퀵광대를 하면서 여기는 그냥 갈아내기만 했대요. 여기는 부러뜨리고. 그러니까 처음에는 얘는 붙어 있었고 얘는 수술이 안 돼 있었고 여기만 부러진 거죠. 여기는 수술을 안 했고 여기도 붙어 있었는데 여기만 끊어져 있는 퀵광대 수술을 광대가 했는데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다. 그래가지고 재수술을 했는데 재수술을 이렇게 하고 온 거예요. 여기 떨어져 있죠. 그리고 여기만 붙여놨어요. 지금 플레이트로 요렇게 요렇게. 그러면은 얘는 여기로 붙여놨어요. 그럼 이 뼈가 어떻게 될까요? 여기 교근이 이렇게 잔뜩 힘 좋은 녀석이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어요. 이 뼈는 이런 식으로 떨어질 거고요. 이 뼈는 이런 식으로 떨어질 거예요. 여기는 그나마 고정이 잘 돼 있어서 조금 떨어지고 뭐 아마 이런 식으로 최종적으로 붙으면 다행. 얘는 밑으로 이런 식으로 떨어져서 이렇게 있을 거예요. 결국은 얘랑 얘랑도 붙지가 못하고 얘랑 얘랑 붙지가 못하고 얘는 그냥 둥둥 떠 있는 floating bone이 될 거예요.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되냐? 이 뼈는 흡수가 돼요. 그럼 아치가 아예 없어지고 함몰이 되고 근육은 짧아지고 그래서 여기만 불룩해지고 여기는 꺼지는 기괴한 모양이 나온다고요. 그런데 이 환자가 왜 왔을까요? 저한테. 줄인 거를 꺼내고 싶어요. 이러고 와요. 왜요? 그랬더니 볼이 처진 것 같아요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지금 뼈가 이런데 왜 그 걱정을 해요? 지금 이거 어떻게 연결시켜 놓는 거, 요거 지금 남아있는 뼈 살려가지고 얘랑 얘랑 어떻게 붙여주는 거에 고민을 해야 돼요. 그랬더니 아, 그러면 볼 처진 게 좋아져요? 또 이렇게 얘기를 해요. 할 말이 없더라고요. 반대쪽은 더 심해요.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만 끊어져 있었거든요. 근데 고정해놨는데 남아있는 뼈 쪼가리 보세요. 지금 요런 수술이 벌어지고 있어요. 여기를 왜 또 절골을 해요? 여기 끊어져 있는데. 그럼 여기를 절골해서 얘를 고정을 했는데 뼈 쪼가리가 요거밖에 안 남아있고, 그럼 얘가 나중에 어떻게 되겠어요? 없어지죠. 그리고 이 뼈랑 이 뼈랑 붙지도 않고. 지금도 이런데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효과가 없다고 광대를 재수술한다 어쩐다 이런 얘기를 할 때 제가 정말 답답한 게 그런 거예요. 그러면 뭐 이런 경우만 있냐? 그것도 아니에요. 수술하지 말라고 왜 하냐고 거품만 1시간씩 물었어요. 이 환자들 가르쳐 주는데. 근데 앞에 그 환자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느낌으로 그냥 해맑게 웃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너무 뭐랄까 조금 속상, 어이없음 그런 게 있었고요. 근데 이 환자는 이렇게 체부절골 왕창해서 위로 상방고정시키는 병원에서 수술했어요. 그러면 지금 워낙에 광대뼈는 이렇게 있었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이만큼이 다 빈 거죠. 그리고 워낙에 광대뼈는 이렇게 있었어야 되거든요. 근데 얘가 일로 올라간 거예요. 상방 고정한다고.
그런데 문제는 여기 열렸죠. 여기 이만큼 삼각형으로 비어있죠. 근데 이 친구가 저한테 왜 왔을까요? 광대를 더 줄이고 싶다는 거예요. 물론 아쉬운 거 있어요. 여기 45도 쪽만 줄었지 아치 쪽은 거의 안 줄었단 말이에요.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어느 병원에 갔더니 여기를 이렇게 절골해서 하면은 45도를 더 줄일 수 있다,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. 그러면서 자기네들이 만든 개발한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수술을 하면 얼굴은 더 작아지고 앞광대 여기가 볼록해진다. 그리고 얼굴의 상하 길이가 짧아진다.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. 이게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죠. 제가 누구를 평가할 정도로 잘난 사람은 아니지만, 아니 여기를 줄이는데 이게 왜 줄어요? 그리고 이걸 줄이는데 이게 어떻게 튀어나와요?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있단 얘기예요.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정말 희한한 말 하시는 분들도 많다는 거 알고 있어요. 여러분들보다 너무나 많이. 하지만 웬만하면 그분들도 나름의 생각이 있겠지라고 하면서 존중하는 입장인데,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환자한테 하면서 수술을 권하고 그러는 거는 정말 아닌 것 같아요. 오늘 이 환자랑 근 1시간 넘게 거품 물면서 이걸 설명을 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얘기를 해준 거예요. 1시간 반 동안. 근데 1시간 반 동안 얘기하고 나니까 지치더라고요. 근데 아까 보여줬던 오늘 두 CT 두 명이 전부 다 오늘 온 환자들이에요. 그러니까 두 명을 연장 이렇게 보고 나면 진이 빠져요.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세요. 재수술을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지 마시고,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하면 안 돼서 안 하는 경우가 있고요. 안 해주고 싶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했다가 큰일 벌어질 것 같아서 말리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오늘도 그랬어요. 그래도 해준다는 선생님 말 들으면 하고 싶어지잖아요. 그쵸? 그랬더니 그렇죠 라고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. 참 많이 힘들어요. 그럼 지쳐요, 솔직히 말하면. 그래서 꼭 기억하시라.